아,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때는 주전 칠백사십 년경이었는데 그때 남유다는 정치적으로 아주 불안한 상황이었습니다. 어느 정도나 위기의 상황이었냐면 나라가 아주 완전히 망하느냐 아니면 살아나느냐 하는 극도의 위기 앞에 놓여 있었습니다. 북이스라엘 왕인 베가 왕과 아람 왕 르신의 연합군이 유다를 침공하는, 아, 침공한다는 소식을 듣고는 이십 대 젊은 남유다 왕 아하스 왕은 너무나 두려워진 겁니다. 그래서 그때 세계를 제패했던 아시리아에 의지해서 예, 자기들에게 닥친 위기를 해결하려고 시도를 하려고 한 겁니다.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등장을 하면서 아하스 왕에게 이렇게 외쳤습니다. 왕이시여, 아시리아를 믿지 마십시오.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자를 보내실 것입니다. 그분은 반드시 오십니다. 그분이 오셔서 우리를 통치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외쳤습니다. 육 절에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 여기서 나오는 한 아기 그리고 한 아들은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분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말은 그분이 오셔서 이 땅을 통치하신다라는 거예요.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기묘란 말은 놀랍고 오묘하다는 뜻이네요. 기묘자 그러면 놀랍고 오묘한 분이다라는 말이죠. 예수님은 정말로 오묘하신, 원더풀, 경이로우신 분이십니다. 역사적으로 그분처럼 기이하고 경이로운 분은 이 땅에 한 명도 없습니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그분의 탄생이 얼마나 기이합니까? 부부의 관계를 거치지 않고 성령으로 잉태된 인류 역사의 유일한 분이시잖아요. 그분의 탄생으로 역사가 바뀐 것도 얼마나 기이하냐라는 거예요. 그분의 탄생으로 비씨, Before Christ, 예수님 전에 에이디, 예수님 이후에 역사로 바뀌었다는 것이 얼마나 기이합니까? 또 그분의 인격이 얼마나 기이합니까? 백 퍼센트 하나님, 백 퍼센트 인간. 또 그분의 가르침은 얼마나 기이하냐라는 거예요. 설교만 하면 모든 사람들이 그분의 지혜 앞에 다 놀랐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처럼 그분의 가르침을 생명의 양식으로 삼으며 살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분의 능력도 얼마나 기이하냐라는 거죠. 온갖 기적을 다 일으키셨습니다. 장님, 귀머거리, 앉은뱅이, 문둥병자, 혈루병 환자, 죽은 자까지도 살리시는 대단한 능력을 소유하신 분. 그리고 또 그분의 사랑은 얼마나 기이하냐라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보여준 사랑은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아름다운 사랑입니다.
또 그분의 죽음도 얼마나 기이합니까? 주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을 때 해가 빛을 잃었고 땅은 진동했고 바위는 갈라졌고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짐으로 휘장이 둘이 됐거든요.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인해 죽은 자들이 무덤에서 일어나는 기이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분의 부활 또한 기이합니다. 죽은 지 사흘 만에 약속하신 대로 무덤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외친 겁니다. 그분이 오십니다. 바로 그분이 오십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그분은 어떤 분이신지를 계속 말씀해 주고 있죠. 육 절 모사라. 모사란 모사를 꾸미는 사람이 아니라 상담가, 카운셀러란 뜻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고민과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원더풀 카운셀러, 놀라운 경이로운 상담자가 되십니다. 마음이 울적할 때나 마음이 답답할 때나 마음이 괴로울 때 그분에게 오기만 하면 위로도 받고 문제도 해결을 받게 됩니다. 그분은 우리의 모사, 놀라운 카운셀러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외치는 것, 그분이 오십니다. 그분께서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외치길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 이 말은 능력의 하나님이래. 엘쉐다이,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 능치 못함이 없으신 하나님이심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외치길 그분은 영존하시는, 영원히 거하시는 아버지가 되십니다. Everlasting Father, 영원히 우리 곁에 거하시는 아버지가 되시는 분. 특히 아버지라는 이미지는 뭔가 든든함이 느껴지는 이미지입니다. 그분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좋으신 아버지이십니다. 라는 거죠. 이제 이사야 선지자의 마지막 외침입니다. 그분은 평강의 왕이십니다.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그분은 평화의 왕이십니다. 샬롬. 그래서 그분 앞에는 어느 누구나 다 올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서 이 땅에 탄생하실 때 천군 천사가 천사가 전해준 메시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예수님도 당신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내가 너에게 평화를 주기 위해서 왔노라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 평화는 우리가 생각하는 평화하고는 완전히 다른 평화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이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 세상이 주는 평화는 지극히 일시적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시는 평화는 영원합니다. 세상이 주는 평화는 거짓 섞여 있는 평화가 대부분이에요. 쇼가 대부분입니다. 정치인들이 반짝 보여주는 이 페이크 뉴스, 거짓된 뉴스, 페이크 피스, 거짓된 평화, 그겁니다. 그런데 주님이 주시는 평화는 분주하고 답답한 상황에서도 느껴지는 깊은 평화입니다. 비바람이 세차게 몰아치는 속에서도 처마 밑에서 새들은 평안히 잠을 자잖아요. 그런 평화를 말하는 것. 이런 평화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한 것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평화는 예수님을 만나야만 경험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평화는 어느 누구도 빼앗아 갈 수 없습니다. 내 맘속에 있는 참된 이 평화는 누구도 빼앗을 수 없네. 주님은 내 맘에 구주 되시었네. 오 주 없인 살 수 없네. 오 주 없인 살 수 없네. 주님이 날 구하시네. 주님 없는 세상 평화 없네. 오 주 없인 살 수 없네. 세상적으로 기대했던 것이 와르르 무너진 그 순간에도 예수님만 만나면 그 평화가 경험이 되는 것. 혹시 불화가 있습니까? 갈등이 있습니까? 다른 사람들과의 불편함이 있습니까? 그런 마음이라도 예수님만 내 마음에 들어오시면 그 마음에 평화가 임하거든. 연약해서 죄를 크게 지었지만 하나님이 용서하실 것이다라는 확신이 들 때 느껴지는 그 평화, 그 평화만 경험이 되면 사람들로부터 안 좋은 소리를 들었어도 쉽게 귀머거리가 됩니다. 하고 싶은 소리가 많지만 벙어리가 되게 해주십니다. 억울할 때마다 사람들에게 하지 않고 하나님께 와서 호소를 하면 하나님께서 말할 수 없는 평화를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러니까 현대인들에게 필요한 것, 한국이 필요한 것, 북한이 필요한 것, 미국이 필요한 것, 중국이 필요한 것, 타이완이 필요한 것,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필요한 것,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필요한 것, 이 세상 전 세계가 가장 절실히 필요한 것이 그리스도의 평화입니다. 그 평화는 하늘 위에서 내려옵니다. 그 평화는 주님이 주셔야만 누릴 수 있는 겁니다. 바라기는 이 즐거운 성탄의 계절에 성탄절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가정에 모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평화를 만끽하고 경험하면서 평온하게 성탄을 맞이하며 보내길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평화를 사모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평화의 왕으로 오신 주님, 그 주님을 마음에 영접하기 원하오니 오셔서 우리에게 샬롬, 이 평화를 주셔서 세상은 많이 혼란스럽고 혼탁하고 혼동의 여지가 참 많지만 그런 속에서도 느껴지는 하늘에서부터 내려온 이 평화를 만끽하며 누리며 넉넉하게 여유롭게 행복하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